안녕하세요. 그린로그의 엘라입니다. 대학생 분들 중에서는 지금 중간고사가 끝나시거나 곧 기말고사를 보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공부와 제로 웨이스트 특집 버전으로 SDGs 13번 기후변화와 대응과 SDGs 12번 지속가능한 소비와 생산을 실천할 수 있는 방안들을 다뤄보려고 합니다. 최근 강의를 들을 때 종이로 강의 노트를 뽑아서 듣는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 iPad, 갤럭시 탭을 이용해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는 실제로 강의 노트를 종이로 뽑았을 때의 양과 전자기기를 통해서 다운받았을 경우를 비교해 볼 예정입니다. 전자기기를 사용한다면 쌓일 수 있는 다크데이터와 일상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제로 웨이스트 방법에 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저와 버블이가 작년 1학년 2학기 때 사용했던 강의 노트들을 서로 비교해 볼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버블입니다. 저는 1학년 때에는 강의 노트를 종이로 출력해서 들었었고 2학년 1학기 때부터 iPad를 구매하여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이전 1학년 때 들었던 강의 노트들을 버리지 않고 모아두었는데요. 제가 1학년 2학기 때 엘라와 같이 함께 수강한 공학수학 그리고 기초생물학 강의 노트만을 가지고 서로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 위에 있는 강의 노트는 공학수학 강의 노트이고 밑에 있는 강의 노트는 기초생물학 강의 노트입니다. 종이를 아껴 쓰기 위해서 한 페이지당 PPT 개수를 4개로 하고 양면으로 출력했는데도 양이 이만합니다. 실제로 기초생물학 같은 경우에는 총 55장, 그리고 공학수학 같은 경우에는 35장이에요. 강의 노트를 매번 강의 시작 전에 출력하고, 물론 저만 쓰는 프린트기는 아니지만 저희 집 토너 같은 경우에는 1년에 2번 정도는 꼭 갈아주어야 했던 것 같습니다. 또 PPT 개수를 4개로 출력하다 보니 작은 글씨나 작은 그림들은 보이지 않아서 수업 때나 공부할 때 꽤 애를 먹었던 것 같아요.
저는 작년부터 이 iPad를 사용해서 수업을 들었습니다. 이 iPad의 노타빌리티라는 앱을 통해서 이렇게 1학년 1학기, 1학년 2학기 이렇게 학기별로 나누어서 노트를 분리했습니다. 먼저 버블이와 비교하기로 한 1학년 2학기 이렇게 공학수학 같은 경우에는 PPT를 다운받아서 iPad 내에서 필기를 했고, 두 번째로 기초생물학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PPT를 다운받아서 이렇게 필기를 작성하였습니다.
저는 많은 양의 PPT를 사용하여 수업을 진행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전자기기를 사용한다면 종이의 양을 줄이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A4 용지 한 장은 10원어치이지만 이 한 장을 생산하기 위해 10리터의 물이 소비되고 2.88g의 탄소가 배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종이 대신 전자기기로 필기한다면 종이의 사용량을 줄여서 종이 생산 사용에 이용되는 물과 탄소 배출량을 줄일 수 있을 것입니다.
앞서 보신 비교 영상을 통해 전자기기를 이용해서 종이를 절약할 수 있는 양에 대해 조금이나마 체감이 느껴졌으면 하는데요. 실제로 패드만을 통해 종이를 절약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실생활에서 우리가 자주 쓰는 모바일 기기로 종이를 절약할 수 있는 방안은 매우 다양합니다. 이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다이어리나 독서 등을 iPad나 모바일 기기로 한다는 것입니다. 종이로 보았던 책들도 이렇게 전자기기로 볼 수 있고 종이를 조금이나마 줄일 수 있는 방법이에요. 두 번째 방법은 종이 쿠폰을 사용하지 않고 이렇게 모바일 쿠폰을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모바일 기기를 통해 종이 쿠폰 대신 모바일 쿠폰을 발행한다면 종이를 조금이나마 절약할 수 있겠죠? 앞서 말한 종이를 절약할 수 있는 점들이 정말 환경적이라고 생각이 들 수 있지만 사실 우리가 쓰는 전자기기의 데이터도 환경오염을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 아시나요? 매일 몇백 개씩 쌓이는 이메일, 사진들처럼 삭제해도 괜찮은 데이터들이 우리 전자기기 속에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보를 수집한 후 저장만 하고 분석에 활용하고 있지 않은 다량의 데이터를 다크데이터라고 합니다. 이런 사진, 영상, 메일, 메시지들이 남아있으면 전력을 사용하게 되고 이렇게 다크데이터를 저장하느라 불필요하게 배출되고 있는 이산화탄소 양이 약 580만 톤에 달한다고 합니다. 사진, 이메일, 문자 정리를 해보면서 필요 없는 데이터들을 삭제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어떨까요? 조금 귀찮을 수 있더라도 어떻게 생각해보면 우리가 가장 자주 사용하는 모바일 기기를 통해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실천 방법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번 영상에는 저희가 종이 필기로 강의를 들었을 때와 iPad를 사용했을 때를 비교해 보았는데요. 저는 자료조사를 하면서 종이 한 장을 사용하기 위해서 10리터의 물이 소비되고 약 2.8g의 탄소가 배출된다는 사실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또 종이 대신 모바일 기기를 사용하더라도 쓸모없는 데이터들로 인해서 환경오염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저 스스로도 주기적으로 읽지 않는 메일들이나 쓸모없는 사진들을 삭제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렇게 가득 찬 메일함을 삭제하고 사진첩을 정리하는 것만으로도 다크데이터로 인한 이산화탄소 배출 저감에 기여할 수 있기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에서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제가 1학년 때 썼던 종이의 양을 엘라와 함께 비교해보면서 확실히 많은 양의 종이와 토너를 절약할 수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또 제 핸드폰과 컴퓨터에도 많은 사진과 이메일이 있었는데 이번 영상을 계기로 사진은 정리를 해서 클라우드에 올려놨고 이메일 같은 경우도 그때그때 지워나가고 있습니다. 조금은 귀찮을 수 있더라도 지구를 위해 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실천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안녕.